자, 오늘 또 이제 세트 등심 좋은 걸로 해갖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심이 좋네요. 마블링도 골고루 적당하게 박혀 있고요. 어, 어, 지금 방금 진공에서 뜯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색이 더 올라올 거예요. 어, 마블링도 더 선명하게 보일 거고요. 등심 각각 칠백 그램씩입니다. 자, 살치살 각각 칠백 그램씩. 주문하신 업진살입니다. 자, 요거 세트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진살입니다. 자, 완성이 되었네요. 자, 업진살 칠백, 등심 칠백, 자, 살치살 칠백입니다. 자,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완성되었네요.